최근 벌어진 북한과의 사건을 두고 일본에서는 특별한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일본 언론에서는 한국 공무원의 희생 소식을 알고도 한국 정부가 종전선언을 했다며 비난하고 나선 것입니다. 일본 니혼게이자이 신문에서는 북한이 서해에서 실종된 한국 공무원이 희생됐다는 우리 국방부 발표에 한국 정부의 대응을 두고 비판을 쏟아냈습니다. 한국 국방부 발표를 인용해 북한이 연평도 인근 해상에서 실종됐던 어업지도선 공무원 A씨가 희생됐다고 보도하면서 이와 관련해 북한의 책임있는 답변과 조치를 촉구했다고 전했습니다. 니혼게이자이 신문은 문 대통령이 이미 이십이일 공무원의 실종을 파악하고 사살된 경과를 보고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다음 날인 이십삼일 유엔 연설에서 평화와 종전선언을 강조했다고 꼬집었습니다. 청와대 측에서는 최초 정보가 첩보 수준으로 확인을 위한 시간이 필요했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유엔 총회 연설은 이미 녹화된 영상이라 수정이 불가능했다고 밝힌 것입니다. 일본 언론에서는 이번 사건을 두고 일면 뉴스로 보도하며 비판 여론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작 한국을 비판하고 나선 일본에서는 이렇게 언론의 집중 포화를 쏟아가며 한국을 비판하고 있지만 뒤에서는 한국에게 북한 문제에 대한 도움을 절실히 요구하고 있는 상황이라는데요. 스가 요시히데 일본 총리는 취임 후 처음으로 문재인 대통령과의 전화회담을 가졌습니다. 한일 정상 간 직접 대화는 지난해 십이월 이십사일 문 대통령과 아베 신조 당시 일본 총리가 중국 청두에서 회담한 후 약 구 개월 만의 일입니다. 전화회담은 약 이십 분 정도 이루어졌는데요. 일본 총리가 문재인 대통령의 전화를 걸어 취임 축하에 대한 감사 인사와 함께 북한에 납치된 일본인 문제 해결에 도움을 요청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앞서 스가 총리는 지난 이십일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의 통화에서도 납북 일본인 문제에 대한 지원을 요청했습니다. 또한 양 정상은 코로나십구 위기 극복을 위해 협력하기로 했고 더불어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와 관련해 더 긴밀하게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이번 통화를 두고 일본 매체들에서는 스가 요시히데 총리 취임 후 한일 정상 간의 첫 전화회담에서 양국 관계가 악화될 조짐을 보였다고 평가했습니다. 산케이신문은 양국 정상 간 전화통화에 배석했던 오카다 나오키 관방부 장관과 외무성 간부의 발언을 인용해 이같이 분석했는데요. 오카다 부장관은 이날 한일 정상회담을 묻는 질문에 담담한 분위기 속에서 이뤄졌다고 답했습니다. 산케이는 정상회담 분위기를 물으면 화기애애하다, 허물 없는 분위기라는 표현이 일반적이라면서 이런 점을 감안할 때 오카다 부장관의 발언은 이례적이다. 그 배경에는 아베 신조 총리부터 이어지고 있는 한일 관계 악화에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한국을 매우 중요한 이웃국가라고 표현한 데 대해서는 새 총리로서 북한 문제에서 한국과 연계할 필요가 있고 관광객 수를 회복하기 위해선 한일 관계를 어느 정도 안정시켜야 한다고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한국을 매우 중요한 이웃나라로 표현한 건 스가 총리의 속마음이겠지만 일본 정부 고위 관계자는 문 대통령과는 길게 이야기해도 소용없다는 태도를 보였다며 관계 개선은 쉽지 않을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한편 미국도 이번 사건에 대한 보도를 내놨는데요. 뉴욕타임즈는 북한군의 한국 공무원이 희생된 이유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에 대한 공포 때문이라며 이를 관계로 남북 관계가 더욱 악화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뉴욕타임즈는 이날 사건을 비중 있게 다루며 폭력적인 사건으로 양국 관계가 한층 경색될 수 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에 대한 공포가 북한의 살인행위를 부채질한 것으로 추정했습니다. 여기에 더해 뉴욕타임즈는 방독면과 보호장비를 착용한 북한 군인들이 만행을 저질렀다는 관측통의 발언을 전하며 북한 내 코로나십구에 대한 공포가 극에 달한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지난 칠월 탈북자 출신 남성이 월북하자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은 가장 높은 수준의 국가 비상사태를 선포했다며 북측은 코로나십구 감염자가 없다고 주장하지만 전문가들은 북한 주장에 회의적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번 사건을 두고 일본과 미국을 비롯한 다른 국가들의 관심이 쏟아지고 있는 상황에서 일본의 아베 신조 전 총리가 강력하게 추진해오던 중학교 우익 교과서가 아베 퇴진과 함께 사실상 퇴출된 것으로 알려져 주목받고 있습니다. 마이니치 신문에서는 보도를 통해 일본에서 우익 성향의 교과서들이 잇따라 교육 현장에서 외면당하고 있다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이천이십일 학년도부터 사 년간 사용될 일본 공립교과서 선정 결과 우익 교과서인 이코오샤 역사교과서는 채택률이 일 퍼센트, 국민교과서 채택률은 영 점 사 퍼센트로 각각 채택률이 떨어질 것으로 분석했는데요. 올해 이코오샤 교과서 채택률은 역사 육 점 사 퍼센트, 국민교과서 오 점 팔 퍼센트였다는 점에 비춰보면 시장에서 존재감이 거의 사라진 셈입니다. 이 우익 성향의 교과서들은 그동안 일본 내에서도 자신들 멋대로 역사를 기술한다는 비판을 받아왔습니다. 일본의 식민지배와 아시아 침략전쟁을 미화하고 역사 왜곡을 한다는 지적이었는데요. 그 중에서도 특히 한일합병은 한국의 영토를 러시아로부터 지키기 위한 조치였으며 합병 후 식량 생산과 학교, 학생 수 등이 크게 개선되었다고 쓰고 있습니다. 일본군이 자행한 난징 대학살은 아예 다루지도 않았고 천구백이십 년 관동 대지진 사건에 대해선 조선인이 우물에 독을 탔다는 유언비어 탓에 학살이 벌어졌다는 사실은 쏙 뺀 채 일본인 피해만 다루고 있습니다. 또 일본의 침략으로 시작된 태평양 전쟁은 대동아 전쟁이라고 썼는데요. 이는 아시아를 서구 열강에서 해방시킨다는 구실을 내세웠던 일본 전시내각의 용어입니다. 천구백이십삼 년 구월 간토대지진 직후 조선인 육천여 명이 학살된 사건에 대해 설명이 가장 짧고 그 배경이 된 근거 없는 유언비어 등에 대한 언급은 없습니다. 역사에 관심 없기로 유명한 일본 국민들마저 이렇게 왜곡되고 날조된 교과서는 눈뜨고 볼 수 없었는지 그간 어린이와 교과서, 전국 네트워크 이십일 등 일본 시민단체들에서는 이런 우익 교과서에 대한 지속적인 채택 반대 운동을 벌였는데요. 이런 사회적 움직임으로 인해 현장의 교사나 시민의 목소리는 우익 교과서의 퇴출로 이어졌고 우익단체인 새로운 역사 교과서를 만드는 모임이 편집에 관여한 역사 및 국민 교과서들도 교육 현장에서 외면당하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아베 정권이 끝나면서 우익 교과서도 존재감을 잃게 된 셈입니다. 하지만 이런 시민단체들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일본 정부의 입장은 요지부동, 자신들의 입장만 늘어놓으며 한국의 희생을 강요하고 있는 모양새인데요. 일본 정부가 강제동원 배상소송과 관련해 한국 법원에 압류 중인 일본 기업 자산의 매각 절차가 이뤄질 경우 심각한 상황을 초래한다며 현금화 조치를 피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일본 정부 대변인인 가토 가스노부 관방장관은 브리핑에서 강제동원 배상소송과 관련한 스가 내각의 입장을 묻자 일본 측은 한국 측에 대해 반복해서 강하게 지적하고 있고 앞으로도 한국 측에 조기에 해결책을 제시할 것을 강하게 요구해가고 싶다며 기존 입장을 되풀이했습니다. 스가 총리도 관방장관 시절인 지난달 사일 기자회견을 통해 옛 한반도 출신 노동자 징용 피해자 문제에 관한 한국 대법원 판결과 관련해 사법 절차는 명백한 국제법 위반이라며 현금화되면 심각한 상황을 초래하므로 피하지 않으면 안 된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가토 장관은 이번 정상 간의 통화를 두고 현재 한일 관계가 매우 엄중한 상황에서 스가 총리가 취임 후 신속히 문재인 대통령과의 전화회담을 한 것은 의미가 있다면서 북한 문제를 포함해 한일, 한미일 연계의 중요성을 양국 정상이 재차 확인하는 기회가 됐다고 평가했습니다. 한마디로 자신들이 필요로 하는 북한 문제에 대한 해법에 있어만큼은 적극적으로 한국의 도움을 요청하면서도 자신들의 잘못에 대해 책임을 묻는 질문에 대해서는 이미 해결되었다는 뻔한 답변을 늘어놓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제 페페티비의 결론입니다.
Conclusion. 페페티비. 일본인들도 이제 지겹나 보네요. 역사 왜곡도 적당히 해야지. 지들 잘못한 거는 하나도 안 적어놓고 뭐? 일본의 침략으로 시작된 태평양 전쟁이 서구 열강으로부터 아시아를 해방시켰다고요? 참 근데 이 역사 왜곡 교과서들 살펴보면 천구백이십 년 관동 대지진 때도 그렇고 천구백이십삼 년 구월 간토 대지진 때도 그렇고 지진 날 때마다 아주 엄청나게 많은 숫자의 한국인들을 희생시킨 것을 알 수 있네요. 지진의 책임을 한국인들에게 화풀이해왔다는 건데 생각해보니까 이천십일 년 일본 대지진 때는 한국인들이 돈 모아서 대한민국 역사상 가장 많은 기부액 천억 원이나 줬잖아요. 일본인들은 지진 나면 전통적으로 우리 조상들을 화풀이 대상으로 희생시켜왔는데 후손들은 거기다 대고 천억이나 기부한 상황이네요. 아, 진짜 기부는 사람 봐가면서 해야 합니다. 아니, 우리 선조들이 뭐, 보고 뭐라고 생각하시겠어요? 생각해보니까 진짜 열받네. 아인슈타인이 그랬습니다. 약한 사람은 복수하고 강한 사람은 용서하며 현명한 사람은 무시한다. 삶은 실수투성입니다. 우리는 늘 실수를 합니다. 하지만 실수를 반복하지 않도록 우리는 역사에게 배워야겠습니다. 미래에 대한 최선의 예언자는 과거이며 과거를 잃어버린 자는 그것을 또다시 반복하게 됩니다. 역사가들이란 같은 시대의 사람들이 잊고 싶어하는 것을 전문적으로 기억하는 사람이라는 말이 있는데요. 일본에서는 역사 왜곡으로 자신들의 과오를 미화시키기에 여념없지만 대한민국이라도 제대로 된 역사를 기억하고 보존할 수 있도록 끊임없이 과거의 일들을 상기시켜 잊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또 일본에서 지진 났다고 천억 원씩 모아서 보내 조상님들께서 대성통곡하는 일은 없어야겠습니다. 페페티비 시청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페페티비는 여러분의 생각이 궁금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그러면 여러분 오늘 하루도 인간의 한계는 도대체 어디까지인 것일까요? 바다의 해저 터널을 뚫어 유라시아 대륙 동단에 시베리아와 북아메리카 대륙 서단에 알래스카 사이를 연결한다면 믿으시겠습니까? 페페티비야, 뭔 또 말도 안 되는 소리냐. 바다에 어떻게 터널을 뚫어? 뚫습니다. 이미 한국에도 이 불가능해 보이는 해저 터널이 다수 존재하는데요. 통영 해저 터널 같은 경우 통영과 미륵도를 연결하기 위해 건설된 해저 터널로 천구백삼십일 년부터 천구백삼십이 년까지 일 년 사 개월에 걸쳐 만들어진 아시아 최초의 바다 밑 터널입니다. 길이 사백팔십삼 미터, 너비 오 미터, 높이 삼 점 오 미터로 아무래도 옛날에 만들어진 터널이다 보니까 내구성 때문에 자동차도 못 다니고 이륜차 이상의 탈 것은 못 들어갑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일 년 말에 개통될 예정인 충남 보령시 대천항과 원산도를 잇는 보령 해저터널은 현재 상행선과 하행선이 관통되면서 양방향 굴착이 완료돼 뚫려있는 상태로 전세계 해저터널 중 다섯 번째로 길고 국내에서는 최장 길이의 해저터널입니다. 거가 침매터널도 있는데요. 여기는 국내에서 만든 대형 함체를 바다에 가라앉혀 연결하는 신공법으로 만든 터널입니다. 강이나 바다 밑에 도랑을 굴착해놓고 작업장에서 터널 구조체를 만들어 해저 터널이 설치될 장소로 운반한 다음 미리 조성된 트렌치에 터널 구조체를 설치한 뒤 다시 묻어서 터널을 완공시키는 공법입니다. 거가대교 침매터널은 국내 최초이자 건설 당시 세계 최장이었습니다. 터널 구조체는 모두 열여덟 개로 각각 침매함은 길이 백팔십 미터, 폭 이십육 점 오 미터, 높이 구 점 칠오 미터, 무게 사만 오천 톤에 이르는 구조물입니다. 이 사업은 본선 구간인 팔 점 이 킬로미터에 이조 천삼백구십오억 원, 양시도 접속도로 삼십사 킬로미터에 팔천팔백삼십팔억 원 등 총 경상사업비 삼조 천백팔십삼억 원이 투입된 초대형 공사로 패스트트랙 공법을 채택해 건설기간을 단축하는 개가를 올렸습니다. 거가대교 개통으로 거제 부산 통행거리는 백사십 킬로미터에서 육십 킬로미터로 단축되었고 이동시간도 두 시간 십 분에서 오십 분으로 크게 단축돼 연간 사천억 원 이상의 사회경제적 비용 절감 효과를 만들었습니다. 부산이랑 거제도만 해저터널로 연결했을 뿐인데 연간 사천억 원의 사회경제적 비용 절감 효과가 나온다니 러시아랑 미국이 연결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실제로 이렇게 꿈같은 베링해협 해저터널 프로젝트가 최근 구체성을 띄어가고 있습니다. 이 사업은 이름 그대로 베링해협 바다 아래를 해저터널로 연결하는 초대형 프로젝트입니다. 현재 전세계의 물류는 북아메리카와 서유럽, 동아시아 이 세 개 그룹을 연결하는 모양으로 북아메리카 중심의 물류 이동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물류가 선박으로 이동하지만 베링 해협에 다리가 놓이게 된다면 상당수의 물류가 철도나 육로를 통해 이동이 가능해집니다. 러시아는 이미 이천십오 년 이 사업을 시작하는 프로젝트를 발표해 이천삼십 년까지 베링 해협에 터널과 교량을 건설하기로 발표했습니다. 블라디미르 야쿠닌 러시아 철도공사 사장이 모스크바에서 열린 러시아 과학 아카데미 회동에서 유라시아 횡단 벨트 개발 사업 계획을 공개한 것인데요. 야쿠닌 사장은 시베리아 횡단 열차 궤도를 연장해 육상으로 미국 뉴욕까지 갈 수 있는 방법을 구상하고 있다. 이 사업은 범국가 문명 프로젝트라고 밝혔습니다. 야쿠닌 사장의 말대로 이 사업이 성공하게 된다면 한 단계 문명을 진일보시키는 계기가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실제로 한국이 해저 터널을 만든 것을 보면 불가능할 것도 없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베링해협 양극단 길이는 최단 거리가 팔십오 킬로미터, 깊이가 삼십오 미터에서 오십 미터입니다. 근데 앞서 말씀드린 거가 해저 터널은 양시도 접속도가 삼십사 킬로미터에 해저 오십 미터입니다.
물론 힘들게 하겠지만 가능해 보이는 프로젝트로 보이는데요. 수조 달러로 추산되는 건설비 문제가 걸려있지만 씨엔엔에서는 야쿠닌 시장이 블라디미르 푸틴 대통령의 후계자로도 거론되는 러시아 정치 경제계의 실세인 점을 들어 건설비는 별다른 걸림돌이 되지 않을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베링 해저 터널은 철도가 지나가게 될 메인 터널 두 개와 송전선, 송유관, 가스관과 광통신망이 들어갈 서비스 터널 한 개로 구성될 예정입니다. 두 섬을 기준으로 공구를 세 곳으로 나눠 동시에 굴착하면 공기를 최대한 단축할 수 있습니다. 이 지역의 해저 지질은 화강암 단층지괴로 구성되어 있고 단층지괴는 석회암으로 덮여 있어 터널 굴착기를 사용한 굴착이 가능합니다. 터널만 만든다고 되는 게 아니라 터널 접근용 철도도 총 육천 킬로미터 건설해야 합니다. 러시아 쪽은 해저 터널 기점인 데즈네프 곶에서 시작해 오츠크의 연안을 따라 마가단 항구, 사자치공화국의 수도 야쿠츠크를 거쳐 러시아의 바이칼, 아무르 노선과 연결되는 삼천이백 킬로미터의 새로운 노선이 검토되고 있습니다. 미국 쪽 알래스카의 경우도 해저 터널의 기점인 웨일즈 곶에서 해안 도시인 놈, 알래스카 내륙의 교통요지인 페어뱅크스를 거쳐 캐나다 서해안을 타고 북미 지역 철도와 연결되는 총 연장 이천팔백 킬로미터의 철도 노선 신설이 추진되고 있고 페어뱅크스에서 알래스카 주도인 앵커리지까지는 이미 철도가 부설되어 있습니다. 또 베링 해협의 양쪽에는 삼백삼십만에서 사백만 제곱미터 규모의 국경도시가 설치돼 물류 환적장과 수백만 제곱미터의 철도 공작창이 들어서고 알래스카 웨일즈곶 외곽의 놈에는 아랍에미레이트 두바이 스타일의 초현대식 레저 및 주거용 신도시가 들어설 계획입니다. 특히 미국과 러시아의 국경선과 날짜 변경선이 지나가는 다이오미드 섬 사이 약 사 킬로미터 구간에는 해저 터널이 아닌 해상 교량으로 연결해 관광 자원화하는 방안도 거론되고 있습니다. 베링 해협을 연결하는 해저 터널이 완공되면 상당한 경제적 파급 효과가 기대됩니다. 송유관과 가스관이 들어서는 해저 터널이 완공될 경우 러시아는 시베리아의 전력과 천연가스, 석유를 파이프라인을 통해 미국에 곧바로 공급할 수 있게 됩니다. 시베리아 동토에는 전세계 천연가스의 삼십칠 퍼센트, 석유의 오 점 팔 퍼센트가 묻혀 있습니다. 베링 해협 해저 터널이 뚫릴 경우 북미와 아시아를 연결하는 물동량이 해저 터널로 몰리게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 해저 터널 건설 과정에서 상당한 경기부양 효과도 기대됩니다. 경기부양 사업으로는 초대형 인프라 구축만한 것이 없는데요. 여기에 더해 정치적 파급 효과도 클 것으로 기대됩니다. 과거 동서냉전의 주역이었던 미국과 러시아를 화해시킨다는 상징성도 띠게 됩니다. 실제 미국과 러시아가 유일하게 국경을 접하고 있는 베링 해협은 지금으로부터 만 삼천 년 전인 최후 빙하기 때만 해도 육지로 연결되어 있어 구석기 인류가 아시아에서 아메리카로 건너가는 통로가 되었습니다.
미국에서도 석유 수입선을 중동에서 시베리아로 다변화해 중동에 대한 석유 의존도를 줄일 수 있다는 이점이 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전세계 경제 공황을 막기 위해서라도 이러한 뉴딜 사업이 필요하다는 지적도 있는데요. 대규모 토목 사업을 통한 일자리 창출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예전에도 세계 경제공황 이후 후버댐과 금문교가 건설돼 위기를 극복했는데요. 전문가들은 베링해협 토목 사업은 토목 사업에만 직접 고용인원 팔만 명, 간접 고용인원까지 더하면 수십만 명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투입되는 교통수단 또한 최첨단으로 탑재될 가능성이 있는데요. 미국 테슬라에서는 베링해협에 적용 가능한 하이퍼루프라는 교통수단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하이퍼루프는 전기 자동차 제조업체인 테슬라 모터스와 민간 우주기업 스페이스X의 씨이오인 일론 머스크가 고안한 차세대 이동수단입니다. 보기에는 열차처럼 생기긴 했지만 실제 작동 방식은 기존 열차와 많이 다릅니다. 하이퍼루프는 기본적으로 진공 튜브에서 차량을 이동시키는 형태의 운송수단입니다. 이동보다는 쏘아 보낸다는 표현이 더 적절한데요. 하이퍼루프는 자기장을 이용해 추진력을 얻고 바닥으로 공기를 분사해 마찰력을 줄입니다. 여기에 필요한 전력은 튜브의 외벽을 감싼 태양광 패널로 얻습니다. 최고 속도는 시속 천이백팔십 킬로미터를 달릴 수 있는 수준입니다. 이는 서울 부산 사이를 십오 분 만에 달릴 수 있는 수준으로 미국 서부 샌프란시스코에서 로스앤젤레스 구간을 불과 삼십 분 안에 주파할 수